야, 이거 향기 좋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여기 제가 향기를 맡은 거는 마삭 중에서도 백화등이라는 마삭인데 향이 너무 좋습니다. 가까이서 와서 한번, 네, 이런 식으로 어, 이쁘게 좀 하얀색으로 피는데 굉장히 어, 이쁘고 향도 좋은 그런 꽃 중에 하나입니다. 월동도 되죠. 자, 저번 영상에서 저희가 이제 꽃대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 어, 꽃대를 어떨 때 제거해줘야 되고 좀 어떨 때는 좀 꽃대가 있어도 괜찮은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았죠. 많은 분들께 도움 되셨다는 말씀을 많이 들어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자, 오늘 다뤄볼 내용은 어, 이제 꽃대에 관한 겁니다. 같은 꽃대에 관한 건데 이걸 뭐 알지 못하면은 어, 다육이를 굉장히 좀 망가지거나 아니면은 다육이가 심하게 되면 죽어버릴 수도 있는 굉장히 안 좋은 경우, 꽃대에 관한 거죠. 내 꽃대를 어떻게 좀 잘못 제거하면은 이게 이런 경우가 될 수 있습니다. 참, 이 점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건데 어, 오늘은 아버지께 좀 사전에 얘기를 해드려서 한번 아버지를 만나러 가보시도록 하시죠. 아빠! 에, 아빠 아까 말씀드린 거, 아, 이거 좀 다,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어디 계세요? 자, 오늘은 어, 저번과는 다르게 사전에 미리 말씀을 드려가지고 한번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 다뤄볼 거는 뭐에 대한 거죠?
아, 오늘은 이제 다육이 중에 에오니엄 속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오니엄 속이요. 이거 한번 다뤄보도록 하시죠.
그 다른 모든 다육이들은 이제 꽃을 제거하고 안 하고는 이제 별 문제가 되지 않는데, 에오니엄 속은 이제 꽃대와 관련해서 이제 조금 알아야 될 게 좀 필요해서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 이제 이 꽃을 한번 봐보세요.
아, 꽃이 굉장히 이쁘네요.
어, 그죠? 자, 요것은 이제 이 아이의 꽃인데, 이게 노블이라는 에오니엄 속 다육이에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이 꽃대를 지금 이제 제거를 했었어요. 지금 이, 이 부분하고 이 부분에서, 어,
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아, 확실히 여기 절단된 면이 보이네요. 그 뒷부분도 한번, 네, 뒷부분도 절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됐고요. 자, 뒤로 잠깐.
음. 자, 이, 이것을 이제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에오니엄 속은 이제 꽃대를 이렇게 이제 꽃대가 올라왔을 때, 어, 꽃대를 제거를 하면은 더 많은 꽃대가 이렇게 나와버려요.
아, 확실히 지금 몇 개가 나온 거죠?
예, 지금 보면 굉장히 많은 꽃대가 나와버렸죠.
예, 예.
한, 한 몸에서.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요것은 하나의 예고, 지금 우리가 흑법사라든지 그 밖에 다른 에오니엄 속은 이렇게 꽃대를 제거하면은 꽃이 완전히 다 피기 전에 제거하게 되면은 다시 더 많은 꽃대가 이제 올라온다라는 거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이제 발생합니다.
에오니엄 속에서도 그 얼굴들이 많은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은 얼굴들이 좀 적은 아이들이 있어요.
아, 개체수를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예.
뭐 까라솔이라든지 흑법사라든지 유접곡이라 이런 아이들은 얼굴들이 개체수가 굉장히 많죠. 근데 이제 지금처럼 이런, 어, 노블이라든지 얼굴 개체수가 적은 아이들이 있어요.
아, 문버스트나 그런 아이들이요.
그렇지. 음. 근데 이제 요 아이들의 문제가 뭐냐면, 어, 꽃대가 얼굴 정 가운데에서 꽃대가 올라오죠.
에오니엄이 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어, 꽃대가 올라오면은 그 아이는, 어, 거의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없어, 없어.
아, 사라, 사라진다는 게
어, 그, 그 꽃대가 올라온 그 아이 얼굴은 이제 없어지는 거죠.
아예 이제, 아,
죽는 거죠. 어, 거의 다 죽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어, 얼굴들이 많은 아이들, 개체수가 많은 아이들이, 어, 몇 개의 꽃대가 올라와서 사라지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데, 지금처럼 이제 노블이라든지 이제 몇 가지 얼굴이 그렇게 많지 않는 아이들은 꽃대가 올라오면 거의 죽는다라고 봐야죠.
아, 그러면은 이 아이들은 키우면은 이제 꽃대가 피면 결국 다 죽는다는 거네요?
어. 음. 이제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이 꽃대가 올라오기 전에 더 많은 개체수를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일부러 얼굴이 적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이 만들어야지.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그 다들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어, 꽃대가 있기 전에 얼굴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생장점을 이렇게 이제 그 순, 순지르기라고 그러죠.
예, 예.
생장점을 이렇게 좀 망가뜨려서 그 부분에서 다시 얼굴이 나오게 하는 거. 또는 이제 이렇게 커팅을 통해서, 어, 커팅 아랫부분에서 이제 다시 또 더 많은 개체수가 나오게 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얼굴들이 적은 아이들, 개체수가 적은 아이들은 꽃대가 나오기 전에 사실은 개체수를 많이 늘리, 늘려 놓는 게 좋은 거죠.
아,
음, 이제 같은 그런 에오니엄 속이라 해도 그 옆에 있는 여, 여기를 한번 봐보죠. 자, 이 아이는 이제 로즈 흑법사죠. 로즈 흑법사인데, 어, 이것은 이 아이는 <clears throat> 좀 달라요. 그러니까, 어, 꽃대를 제거하면 다시 꽃대가 올라온다고 하는 것은 같은, 어, 가-, 이 아이도 똑같은데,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꽃대가 올라왔을 때, 어, 꽃을, 꽃대를 제거하지 말고, 어, 꽃을 끝까지 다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
아, 꽃을 본다는 거는 이제 지기 전까지 계속 그냥 피어 있을 때,
그렇죠. 꽃대를 제거하지 말고, 이게 이제 만약에 꽃대라고 하면 이 꽃이 다 피고 질 때까지 그냥 두는 거죠.
아, 예, 예.
어, 그냥 두면은, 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 꽃대 끝부분에서, 어, 자구들이 생겨요.
아, 자구 위에 나온다고요?
예, 자구들이 생겨서 그 자구를 떼내서 심으면 또 하나의 번식이 되는 거죠.
어,
음, 그러니까 꽃대를 제거하지 말고 끝까지 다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꽃을 피웠을 때 제거하면 다시 나오니까, 어, 꽃은 이제 다 보되, 다 보고 이제 질 때쯤 되면은 꽃대를 제거는 해야 돼요.
예, 예.
왜냐면 지저분하니까.
네네.
어, 지저분하니까. 그래서 어, 자, 예를 들자면 요, 요 아이들이 지금 다 꽃대를 어, 제거해서 새롭게 밑에서 어, 나오는 그 나온 아이죠.
아, 나온 아이들.
그래서 이제 꽃대가 이렇게 이제 붙어 있을 때,
예, 예.
어, 꽃이 그 꽃 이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예.
그러면 어느 부분을 제거할 것이냐죠. 제거할 때 꽃대를. 그래서 가능하면 이 아이, 이 아이 시작되는 부분 즈음에서 이렇게 잘라주면 그 부분이 지금 이 부분이에요. 이해되신가요?
아, 여기서 잘 안 보일 수 있어서 제가 사진으로 또 남겨드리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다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봐요. <clears throat> 예. 자, 이 아이가 같은 아이인데, 자, 꽃대가 여기 정 가운데서부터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죠.
예.
어, 정 가운데 올라와서 꽃대 이렇게 길죠.
네.
조금 더 가봐요. 이만큼 길어요. 그래서 꽃이 다 피고 졌을 때 그럼 어디를 잘라줄 거냐는 거죠. 어디를.
아, 예, 예.
이제 이 부분, 이 즈음에서, 이 즈음에서 이렇게 잘라주는 것이 좋아요.
아, 꽃대가 시작된 부분 정도를.
그렇죠, 그렇죠. 그 부분에서 잘라주면 이제 저거 저기 보이는 것처럼, 그렇죠. 얘네들이 지금 커팅되어 있는 부분들이 다 꽃대가 올라와서 꽃대 다 제거하고 다시 나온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아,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잘라주면 하나의 이거 이제 방법이 되는 거죠.
아, 오늘은 이제 이런 에오니엄 같은 경우 어떻게 꽃대를 관리해야 되는지 설명을 들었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개체수가 적은 노을 같은 아이는 좀 개체수를 미리 좀 순지르기나 그런 걸로 해서 만들어 놓는 게 좋고, 이렇게, 어, 흑밥솥처럼 개체수가 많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꽃을 봐도 그래 크게 지장이 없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아, 예. 오늘 어떻게 더 설명하실 거 있으신가요?
음, 이제 거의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지금 여기 보면 이제 까라솔도 있지만, 이렇게 까라솔이나 그 뭐 얼굴 개체수가 굉장히 많은 아이들은 그냥 꽃, 어, 꽃을 충분히 감상하시고 그리고 나서 제거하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그냥 꽃을. 그죠. 아, 확실히 에오니엄 꽃들이 그래도 참 이쁜 편이죠, 보면은.
그렇죠. 네.
예, 예. 어제 오늘 감사하고, 자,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